네, 안녕하세요. 본사 제크입니다. 어, 네이버 리뉴얼 관련해서 앞으로 추후 일정에 대해서 제가 한 번 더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본사 직원분들과 각 지점에서 어떤 자료를 준비해야 되는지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게 일정이에요. 오늘이 십 일이죠. 그래서 오늘과 내일 각 지점별로 나의 게시판을 어떻게 꾸려나갈지에 대해서 제가 드린 그 네이버 폼 내용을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보내주시는 게 가장 좋긴 한데 어, 내일 보내주셔도 제가 그 제출 자료를 정리할 수 있기 때문에 내일 보내주셔도 좋습니다. 그렇다면 나온 그 지점별 컨셉이 정해지게 되면 본사 직원분들과 각 지점에서는 어떤 준비를 해야 되냐? 일단은 카페가 리뉴얼되는 그 첫날은 바로 이십 날입니다. 게시글이 이십 날부터 바로 업로드가 될지 아니면 음, 그 전, 그 다음 날부터 될지는 사실 한 번 더 저희가 회의를 해볼게요. 목표는 이십 날, 새롭게 시작하는 카페는 이십 날 시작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전에 지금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남겨져 있습니다. 지점별로 그 본사 직원분들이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서울은 재무이사님, 성훈 피디, 조재준 피디 이렇게 서울팀이고요. 대구는 저, 그리고 이태린 실장님, 그리고 법무이사님 이렇게 대구팀이고요. 부산은 김영현 본부장님, 그리고 선아주임님, 희윤주임님이 마린시티. 이제 본격적으로 십삼 일부터는 팀전으로 돌입을 합니다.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첫 번째, 온라인 회의 날짜와 시간을 오늘 정해 주셔야 해요. 그래서 오늘 텔레그램 단톡방을 파셔서 뭐 방법이야 어떤 것이든지 좋습니다. 우리가 월요일과 화요일 중에 언제 온라인으로 회의를 할 것인지를 오늘 정해 주셔야 합니다. 오늘 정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회의를 통해서 무엇을 해야 되냐? 바로 앞으로 만들어질 그 게시판에 게시글 열 개를 미리 우리가 작성을 해 놓을 거예요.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카페를 하나 만들어서 가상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가 만약에 바뀌게 될 하이시간 카페라고 생각해 주시고요. 서울 직영점만 한번 해봤어요. 시간이 없어서. 그래서 만약에 서울 직영점에 있는 분들이 온라인으로 회의를 가지게 되셨어요. 그러면 이 메뉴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와 있지 않습니까? 메뉴 하나마다 열 개씩의 게시글을 미리 작성을 해야 돼요. 그러면 서울팀은 총 사십 개가 나와야 된다는 거죠. 하나는 무조건 자기소개로 할 거예요. 그러니까 각 메뉴별로 열 개씩, 용정 지점장님 열 개, 규찬 매니저님 열 개, 규찬 과장님 열 개, 윤 부장님 열 개, 정 과장님 열 개. 하지만 하나씩은 자기소개가 들어갈 거기 때문에 자기소개를 제외한 그 아홉 개씩, 아홉 개씩, 아홉 개씩, 아홉 개씩 서른여섯 개의 게시글을 작성해 주시면 돼요. 어떤 식으로 하면 되냐? 제가 예시를 해놨어요. 첫 번째는 자기소개로 시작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김용정 지점장을 소개합니다. 이건 나중에 공지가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뭐 김용정 해서 오십 문 오십 답 느낌으로 해서, 그러면 이 내용과 이 제목 아이템을 같이 회의를 거쳐서 미리 작성을 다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뭐 지점장님, 뭐 시계와 사랑에 빠지게 된 계기가 있다면 이런 것들 답변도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목록으로 가볼게요. 김용정 지점장님의 컨셉을 일단은 명품백 상담에 초점을 좀 맞췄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지점장님 당근에서 샤넬백을 샀는데 아직까지 의심이 돼요. 어떤 걸 해야 될까요? 하며 여기 밑에 댓글도 미리 달아놔 주시면 됩니다. 이걸 바로 지금 올려놓는다는 게 아니라 폴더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저는 여기 소개, 질문, 인증, 이벤트 이렇게 말머리를 잡았거든요. 저는 이 말머리부터 잡으면서 컨셉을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인증란이 있어요. 보시면 뭐 유튜브에서 보고 인증했습니다. 커피 쿠폰 당첨시켜주세요. 해서 뭐 캡처해서 올립니다. 이제 이런 글. 그러니까 글이어도 되고 사진이어도 되고 영상이어도 되고 어떤 것이든지 좋습니다. 이 내용들을 미리 정리를 해두는 겁니다. 지점장님 잘생겼어요. 이벤트 참여합니다. 이벤트를 한 거예요. 유튜브에서. 그래서 카페에서 인증을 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해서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기소개를 포함한 열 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나중에 카페가 문을 딱 열었을 때 이렇게 미리 준비되어 있는 게시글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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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업로드뿐만 아니라 밑에 댓글도 달고 좋아요도 하고 대댓글도 다는 작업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각 지점과 본사 직원이 온라인 회의를 할 때 역할 분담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누구는 그럼 이렇게 몇 개, 며칠분 다섯 개의 게시글 제목 컨셉을 한번 잡아보자. 또는 어, 저는 그러면 답변 리스트를 한번 찾아볼게요. 저는 사진을 한번 차-, 사진 자료로 찾아볼게요. 그리고 난 다음에 작성한 다음에는 어, 이 내용은 조금 부족한 것 같은데 조금 추가를 해볼까요? 하여 차례대로 올려가면 됩니다. 뭐 그 이후에는 그 이후에도 사실 도움은 주셔야 돼요. 계속해서 그 팀이 한 팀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한 달이 지났을 때 그 지점별로 뭐 좋아요 개수나 댓글 개수 뭐 이런 걸 보면서 대표님께서는 뭐 잘한 지점에게 뭐 회식비를 더 주신다든지 이런 상도 줄 수 있다고 말씀은 하셨는데 그건 나중에 생각하고 일단 <laughs> 해야 되는 부분은 게시글 제목과 답변 리스트 열 개를 십팔 일에 제목 그 주셔야 합니다. 근데 사실 저희가 생각을 해봤을 때 답변 리스트는 네이버 폼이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알집으로, 알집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하실 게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각 지점별로 열 개가 아니라 각 게시판별로 열 개거든요. 그러면 그 열 개에 대한 게시글에 대한 컨셉도 잡으셔야 되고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말머리도 넣으셔야 해요. 말머리. 네, 이 말머리도 다 다를 수 있겠죠. 뭐 질문, 이벤트, 인증, 소개 이런 것도 다 다를 수 있겠죠. 각 지점의 그 성격에 따라서 각 게시판별 성격에 따라서 다르겠죠. 오늘까지 온라인 회의 언제 하실지 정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점 컨셉 네이버 폼은 저한테도 보내주시고 또 각 지점별로 공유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고요. 추가적으로 나오는 부분은 또 십사 일 주간회의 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